안녕하세요. 블랙야크 사자세르파 김승환입니다. 오늘은 백두대간 남진 여덟 번째 산행으로 어, 닭목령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곳 닭목령에서 오늘은 삽당령까지만 가는 약 한 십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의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코로나가 어, 또 극성을 부린다고 그래서 어, 오늘은 마스크를 쓰고 어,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아, 화란봉 아, 전망대까지 가는 아, 삼거리길입니다. 아, 여기에서 화란, 아, 화란봉은 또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백두대간을 진행을 하려면 삽당령 쪽으로 십일 킬로미터를 더 가야 됩니다. 아, 여기에 백두대간 등산 안내도가 있고, 아, 오늘 산행거리가 아, 십사 킬로미터가 딱 정확하게 십사 킬로미터네요. 자, 여기는 백두대간 아, 화란봉 정상입니다. 아, 해발 천오십구 미터이고, 이 화란봉은, 어, 화란봉에서 뒤에, 뒤에도 작은 정상석이 하나 있습니다. 지금 인증을 하기 위해서, 아, 기다리고 있는 모습들이 아, 보입니다.
아, 이게 이거랑 연결된 거예요?
자, 여기는 백두대간, 아, 석두봉입니다.
한 번 더.
아, 해발 구백팔십이 미터이고, 아, 지금 인증사진들을 찍고 있고, 아, 여기에서 석두봉에서 올라보면 멀리 강릉 시내가 보이고 있습니다.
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육 킬로미터 남았다.
자, 이제 오늘 산행거리까지는, 산행 종점까지는 육 킬로미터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자, 우리가 팔 점 오 킬로미터를 왔네요. 자, 비에이씨에서 하는, 에, 더불어 챌린지 인증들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
아니, 쥐나? 아니, 다리 문제가 아니라.
이거?
안 보여, 조금. 어.
억새밭입니다. 삽당령까지 이제 삼 점 삼 킬로미터가 남아있는 지점입니다. 억새풀밭으로 어, 사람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어, 묻히는 그러한 풀밭입니다. 삽당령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. 네, 삽당령, 닭목령에서 어, 이곳 삽당령까지는 약 십사 킬로미터 정도 산행을 했고, 아, 이제 오늘 산행은 이곳 삽당령에서 어, 마-, 마무리를 하, 하도록 하겠습니다.